자, 일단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끊었습니다. 예, 일단 오늘 믈브 뭐 주력은 크게 위기랄 건 없이 먹었어요. 예. 그래서 뭐 무난하겐 됐는데 오늘이 문제가 아니라 내일이 문제겠지 이제. 예. 어쨌든 항상 그치 연승 아니면 연패니까 그럼 내일도 먹는다는 소린데, 예. 내일 선발 와꾸들을 봤을 때는 아, 오늘처럼 승패로 못 갈 것 같이 생겼거든요. 예. 그래서 내일 벌써부터 내일 걱정을 하는 좀 여유로운, 예. 솔직하게 말해서 일단 마음은 편합니다. 예, 마음은 편한데 일단 그 앞에 그 사이 믈브 사이에 있는 이 국야 어제도 살짝 족같아요. 예, 국야가 너무 족같은 게 분명히 어제 방송 믈브 분석 방송 킬 때 전부 다 육 회 일 대 일이었는데 씨발 내가 그 삼십 분 사십 분 방송하고 딱 들어가자마자 전부 다 팔, 구 점이나 있는 걸 보고 아 씨발 국야는 언더 찍으면 저렇게 한 이닝 만에 자찌랄이고 오버 찍으면 곧 뒤져도 실책 쇼를 해도 점수가 안 나고, 예. 어지러워요. 오늘도 솔직히 국야 존나 어려워 보이는데 차라리 그치 어차피 마탱이 간 국야면 어려워 보이는 날이라도 맞길 바랍니다. 예. 아, 자, 일단 국야 가봅시다. 첫 번째 기아랑 엘지. 에, 놀린 대 플럿코. 음, 플럿코가 개막전 때만큼의 그 포스는 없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닝도 뭐 길게 먹어주지 못하고 그렇다고 뭐 실점도 완벽하게 최소화로 차단시켜서 잘 던지지 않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그 팀의 에이스, 솔직히 올해 용병들 엘지가 켈리, 플럿코 시작하기 시즌 전만 해도 아마 열 개 팀 중에서 용병이 제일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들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만큼의 포스가 없다. 예. 근데 다행히도 엘지가 어제 개저 빨리면서 필승조들이 다 휴식을 했죠. 플럿코가 평소처럼 육 이닝만 버텨주면 오늘은 지키는 야구는 가능하다. 예. 어제도 사실 뭐, 에, 수비에서의 좀 아쉬운 장면들, 그리고 상대 양현종이 헤드샷으로 퇴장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에, 그걸 살리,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예, 참 엘지스러운 야구를 해서 졌다. 뭐 다만 덕분에 어제 기아가 불펜들의 소모는 좀 컸어요. 예, 점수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완전 필승조들은 안 나왔지만 나머지 카드들의 투구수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용병 대 용병, 서로 필승조 대 필승조의 싸움이 되지 않나. 그래서 이 역겨운 매치가 어쩔 수 없이 육 점 오를 받았습니다. 서로 투수 조건은 좋아요. 예. 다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새끼들이 뭐 선발이 뭐 폰트 대 루친스키도 아니고 막말로 어제 두 명이 퀄스풀 대 퀄스풀을 해도 오버가 뜨잖아요. 예. 아니 둘이서 칠 이 칠 이를 했는데 어떻게 씨발 오버가 뜨는지. 예. 근데 이거 육 점 오는 진짜 삼 점씩만 내면 오버인데, 예. 기타 기준점은 매우 역겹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놀린과 플럿코 중에 비교하라면 플럿코가 낫다. 예.
게다가 놀린 가장 최근에 한화전에서 첫 승을 했지만 이 패배 토템이 올 시즌 한 경기 빼고 다 졌죠, 팀이. 예. 그리고 한 번 이긴 것도 한화, 그마저도 사실 한화가 마지막에 따라가는 모습을 보일 정도로 이 새끼의 승운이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예. 정말로 이거는 운빨 메타를 따져서라도 엘지가 그래도 한화를 먹은 거긴 하지만 최근 기세는 괜찮았거든요. 홈에서도 빠따가 좀 올라오고, 어, 어제 박해민이 막말로, 예, 좀만 잘못 맞았으면 진짜 대가리 터질 뻔했는데 약간 그 창 쪽으로 스쳐서 맞았기 때문에 아마 오늘도 뭐 휴식 차원에서 뺄 수는 있겠지만 엔간하면 나오지 않겠나, 컨디션상으론. 예, 최근 페이스가 좋았기 때문에. 예. 여러가지 따졌을 때 뭐 기아도 최근에 약한 팀은 아니지만 엘지가 홈이고, 예, 전체적인 조건이 오늘은 괜찮아 보인다. 예. 육 점 오는 진짜 언더버, 이런 경기가 언더가 떠야 국약이긴 한데, 예. 어, 센자 아까 치웠다. 예. 그 다음에 엔씨 대 에스에스지. 음, 일단 뭐 김광현이 쳐맞는 거는 배제하겠습니다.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누가 봐도 제일 잘 던져요. 예. 현실적으로 김광현이 엔씨한테 난타를 당하는 경우의 수는 제외합니다. 실책으로 조찌랄해서 비자책으로 싸도 솔직히 말해서 대량 실점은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 참사가 벌어져도 김광현은 콜스는 찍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엔씨가 그만큼 뭐 타격 페이스가 좋은 것도 아니고 에스에스지가 오히려 지금 타격 페이스가 떨어져서 문제죠. 예. 어, 쓱도 쳐줄 놈만 쳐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파슨스 뭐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 투구 패칭의 유형 자체가 엔씨의, 아, 쓱이랑 약간 역상성이기 때문에 쓱 자, 쓱이 근본적으로 점수를 몇 점은 낼 수 있는 투수예요. 예. 다만 그래도, 예, 파슨스도 용병이고 그래도 원정 파슨스가 좀 더 낫기 때문에 오늘 쓱도 최근의 타격 페이스를 감안하면 그렇게 큰 기대는 되지 않는다. 쓱이 정말 놀랍게도 이번 시리즈에 지금, 예, 페이스가 살짝 떨어져 가는데, 음. 아, 이거 진짜 막말로 근데 쓱이 이 경기 김광현 내고도 지면은 케이비에스 탓을 해야 됩니다. 케이비에스의 저주예요. 그 케이비에스 그 유튜브 프로그램 중에, 아, 진짜로, 예. 거기 뭐 응원하는 팬들 나오는데 거기 나온 팀들 전부 다 일 승 오 패 하고 있거든요, 릴레이로. 예. 씨발 지금 뭐 다 한 번씩 뭐 삼성, 롯데, 기아 거쳐가서 올 이번 주가 쓱턴이었거든. 예. 근데 쓱이 어떻게 씨발 일 승 오 패를 하냐는 얘기가 많았는데 정말 일 승 삼 패까지 왔어요 지금. 예. 어, 진짜 만약에 쓱이 남은 두 경기를 다 진다, 케이비에스에 항소해야 됩니다 이거. 예. 현실적 김광현 내고 질 것 같진 않은데 솔직하게 어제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는 이 새끼들도 불펜은 어지럽다. 예, 어제 폰트가 콜스풀을 찍었는데 한 이닝 만에 뱉어내는 걸 보면서 어, 쓱도 최근 페이스가 확실히 하락세다. 최주환이 너무 못 쳐요 근본적으로. 예. 그거를 대체하려면은 기껏 해봐야 최항이나 김성현을 넣어야 되는데 너무 그 효율이 안 납니다. 빠따 쪽에서 효율이 안 나기 때문에, 예. 오늘도 엔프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아니 자기들이 댓글을 적었으면 댓글이 당연히 남아있겠지. 그걸 왜 확인이 됐냐고 묻는 거냐. 예. 예. 되게 이해가 안 가네. 예.
지리산짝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또 차무래기 짝귀 정산.
정산한다.
짝귀 차무래기. <coughs> 아, 목 아파 죽겠네. 다음 두산 대 삼성. 음. 아, 어제 우천 취소가 되면서 이득을 보는 거는 삼성보다는 두산 쪽이 좀 더 확실히 크지 않나. 예. 두산이 원정 이동도 했고 거기에다가 그 전날에 불펜들이 연투까지 때리고 하면서 지금 김강률도 없는 시점에서 불펜들의 과부하가 커요. 예. 그런 와중에 하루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삼성보다는 두산 쪽에 이득이 좀 더 있는 것 같고, 어차피 스탁 대 뷰캐넌이면은 둘 다 선발 믿음직스럽기 때문에 뭐 한쪽이 무너지는 경우의 수는 크게 생각을 안 하는 게 맞지만, 만약에 한쪽이 쳐야 된다면은 두산이 낫겠죠. 뷰캐넌 스타일상 어, 항상 말하자면 실점을 최소화한다는 느낌보다는 실점의 최소한을, 그러니까 실점을 아예 억제하는 느낌보다는 실점을 최소한으로 가져가면서 이닝을 길게 가져가면서 방어율을 내리는 스타일이죠. 예. 근데 요즘 보면은 뷰캐넌의 실점이 너무 적어요. 예. 사실 뷰캐넌도 한번 좀 쳐맞을 때가 됐습니다. 올해 뭐 구위가 지금 특출나게 좋은 것도 아니고 국내에서 삼 년 차면 슬슬 분석도 될 만큼 됐어요. 예. 어, 솔직히 말해서 뷰캐넌이 요새 너무 잘 던지고 있는 게 좀 약간 언벨하다. 예. 이거 그리고 일요일날 경기가 아마 수아레즈 대 최원준일 거거든요. 곧, 내가 봤을 때 곧 뒤져도 언더입니다, 내일은. 예. 그치. 수아레기 득점 지원율 보면은 곧 뒤져도 언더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 현실적으로 오늘 경기 스탁 대 뷰캐넌인데 라팍이라서 칠 점 오거든요. 언더가 개꿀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한 명이 맞아야 되면 뷰캐넌이지 않나. 그리고 어제도 말했지만 근본적으로 스탁이 나온 날에 두산의 승률이 아직까지 백 퍼센트인데, 예. 뭐 굳이 언오버를 따져야 될 이유가 있을까? 예. 예? 굳이 따지면 뭐 언더오버 중에 고르라면 언더겠지만 뭐 오버가 뜰 경우의 수도 생각해야 된다. 어, 그냥 두산 승 찍는 게 나을 것 같다. 예. 라팍 문학 또이또이 하죠. 근데 정확하게 말해서 양쪽 사이드는 라팍이 아마 조금 더 짧을 거고 센터까지는 라팍이 좀 더 길 거야 아마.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문학이 더 작죠. 예. 라팍은 약간 그 팔각형 돼 있어가지고 좌중간이랑 우중간이 좀 비교적 짧은 거고. 예.
그 다음에 키움과 케이티. 그 약간, 약간 중학교 수학 느낌이지. 원형이랑 곡선이랑, 아, 약간 이렇게 마름모식으로 꺾여 있는 거랑, 예. 피타고라스의 정리죠. 예. 그 다음에 키움이랑 케이티. 음. 아. <laughs> 선생님, 요키시 대 소형준. 선발 와꾸는 요키시가 낫겠죠. 당연히 안정감도 요키시가 좀 더 있고. 예. 근데 제가 아는 키움은 쓰레기입니다. 어제 갑자기 빠따 세탁해서 이기는 거 보세요. 버러지 같은 새끼들. 이 새끼들 고영표는 털죠? 소형준은 또 못합니다. 그게 야구예요. 예. 남의 에이스 박살 내놓고 남의 오선발은 또 못하는 게 야구입니다. 예. 요키시 가장 최근 경기 한번 털렸기 때문에 엔간하면 오늘 세탁이 될 확률이 높아요. 예. 근데 언더오버가 그 배당이죠. 누가 봐도 언더인 것 같은데 정, 정황상으로는 예. 그 배당이 나왔네요. 그럼 오버가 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요키시랑 소형준 중에 털릴 확률보다는 어제처럼 경기 중후반에 불펜에서 누군가가 쳐맞아줄 확률이 좀 더 높겠죠. 예. 케이티 불펜, 키움 불펜? 케이티 불펜이 좀 더 낫습니다. 물론 박시영이 나가리 되긴 했지만 예. 키움보다는 케이티가 낫지 않나. 참 왜 야구는 이렇게 더럽게 생각해야 될까요? 음. 개인적으로 예, 키움이 너무 기분이 더러워요. 저 새끼들이랑 사대가 너무 안 맞아요. 예. 씨발 좀 잘하라 그러면은 빵점 내고 일 점 내고 좀 치지 말라 그러니까 어제 또 귀신같이 다득하고 예. 마음에 안 듭니다. 근데 정말 푸이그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일반적인 국내 투수들은 못하는데 왜 고영표한테는 잘 칠까요? 고영표 공을 더 못 쳐야 정상이거든요. 예. 푸이그 같은 스타일은. 예. 어, 참 신기한 거, 인간 상성이란 건 존재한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예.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캐프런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김진욱 대 윤대경. 일단 어제 한화 예, 뭐 변수 없이 쳐맞아 주면서 예, 가볍게 롯데 오버가 뗐죠. 예. 뭐 솔직히 말해 롯데 마힌도 변수 없이 그냥 일 그램에 영 점 일 그램에 예, 위기도 없이 그냥 무난한 롬마업이 나왔죠. 육 점 오는 사치라고 했습니다. 예. 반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롯데 혼자도 내요. 그 정도 점수는. 예. 현실적으로 윤대경 정도면 어제 박윤철보단 낫겠죠. 예. 김진욱도 최근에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원정에서는 확실히 나은 모습이고, 예. 개인적으로는 고만고만한 싸움이라 봅니다. 어제에 비해선 오늘은 좀 밸런스가 맞아요. 어제처럼 one side한 경기는 안 나올 것 같다. 롯데가 언제부터 근데 한화한테 많이 이겼다고 지들이. 예. 한화가 은근히 롯데한테 잘 비비거든요. 예. 개인적으로는 또이또이한 싸움인 것 같은데 결국에 불펜 싸움 넘어가고 빠따 순수 빠따 도루 싸움 넘어가면 한화보다는 롯데가 우위에 있는 건 맞다. 냉정하게. 예.
진짜 한화가 어제 안 되는 팀인 걸 정말 절실 확실하게 보여줬어요. 롯데가 일 회 한동희가 막 실책도 하고 여, 진짜 계속해서 테이블 세터들이 출루하면서 무사 일, 이루 찬스만 초반에 두 번을 줬는데도 히플조차 못 치면서, 예. 참 한화가 안 되는 팀인 이유가 있다. 하위권 팀인 이유가 존재한다. 솔직히 엔씨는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 전력적으로. 예. 결국 꼴찌 노래도 한화가 차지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인다. 예. 한화는 변수가 없습니다. 이런 와중에 용병도 둘 다 없어요. 투수가. 예. 참 처참하다. 예. 참 한화는 왜 이렇게 안쓰러울까? 나도 삼성 다음으로 좋아하는 팀이 한화인데, 예. 한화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참 게임이 하위 타선 보면 어제도 타선 보세요. 뭐 오늘도 좌투수니까 아마 이진영이 또 나올 텐데 오 번에 이진영이에요. 이게 씨발 사람 타선입니까? 예. 다른 팀에서 막말로 일 군에서 못 들어가지고 갖다 버린 친구가 중심 타선에 바로 들어가는. 예. 작년에도 삼성이 이성권 버리니까 바로 중심 타선 들어갔죠. 예. 한화 depth가 이 정도예요. 남의 팀에서 일 군에도 못 올라가서 이 막말로 열 개 구단 체제에서 일 군도 못 올라가서 빌빌대는 새끼가 바로 딴 팀 가면은 클린업에 들어가는, 이게 한화의 현실입니다. 예. 일, 이, 삼, 사까지는 그래도 양심적으로 있어요. 예, 그게 다예요. 예, 너무 슬픕니다. 예. 로승호 하겠습니다. <laughs> 주말이라 그런가 육십 명 있네. 예. 어제 국야 방송 끝났을 때 이백 몇 명 있었는데 오늘은 육십 명밖에 없네요. 예. <laughs> 세상 격세가, 격세지감이 빡세네. 예. 허허허. 일단 끝났습니다. 예. 주말은 스겜하고요. 예. 빠딱빠딱 미션 정산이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말이라서 일요일